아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아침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 바로 오늘 정말 중요한 이슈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돼요. 왜? 어디에도 없는 이 해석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부터 이러고 영상을 찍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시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그래요. 이런 게 중요해요. 자, 오늘 이런 최근에 이제 어떤 게 나왔나요? 조회 공시 요구 풍문에 대한 답변, 요게 좀 중요했죠. 그래서 코스닥 시장 본부 여기 보이시죠? 코스닥 시장 본부에서 이런 소식을 올렸어요. 셀트리온 합병에 대해서 너희들이 합병 절차를 본격적으로 돌입한다는 보도가 있는데 요거 어떻게 된 거냐 물어봤단 말이에요. 코스닥 시장 본부에서. 그러니까 7월 13일 날 여기에 답변을 했어요. 뭐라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합병에 대한 검토를 진행 중이긴 하다만 현재까지 확정된 사항은 없다. 다만 결정사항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즉시 재공시할 것이며 추후 진행사항에 대해서는 1개월 이내에 재공시하겠습니다. 그랬다면 1개월이 되는 시점이 바로 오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조회공시 요구일 14일, 12일, 조회공시 답변일 13일, 재공시는 한 달. 그래가지고 8월 14일, 바로 오늘까지 이 재공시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확정된 게 이제 있다면 알려주겠다, 요러고 나온 겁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장중에 뭐 장 끝나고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오늘 공시가 나올 겁니다. 요걸 재공시라고 하죠. 이게 합병이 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셀트리온 제약 상한가 치고요. 헬스케어는 20%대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은 한 11% 상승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상한가. 한 20%, 10% 정도 요렇게 상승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합병에 대해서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 갭이 조금 떠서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서 오르다가 요렇게 빠져서 거의 다시 한번 갭을 메우는 구간까지 하락이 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합병이 된다 안 된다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이 공시의 라인입니다. 이거 다 하나씩 봐드리고 해석해 드릴 거예요. 요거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들은 반드시 한번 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나와서 오늘 올라가면 좋다 이겁니다. 그럼 이제 상승 랠리로 접어드는 것이라 만약에 이런 상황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죠. 하지만 재공시는 생각보다 많은 회사들이 좋은 결과를 공시에 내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좋은 것들은 갑자기 나오잖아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공시 기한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정해지지 않았다고 나오면서 개인들이 실망하는 매물을 받아먹으면서 가는, 조금 저는 사실 막 올라가기보다는 이러면서 갑자기 지금 우리는 재공시할 거 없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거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일주일 뒤에 빵 하고 이런 상승을 낼, 사실은 그런 시나리오가 저한테는 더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이것을 알아야 되냐. 만약에 오늘 합병 나올 겁니다. 구체적인 것도 공시해드리겠습니다. 합병됩니다. 한마디가 나와서 30% 올라갈 경우에 우리가 이걸 매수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 예전에 주주 여러분들도 그랬잖아. 이거 얼마, 포스코홀딩스 처음에 이거 40만원 전에 막 담으라고 했는데 계속 가니까 못 담잖아요, 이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떨어질지언정 여기서 담고 나서 이참에서 치는 게 맞는 거지, 갑자기 이렇게 떠버리면 잡지를 못한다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오늘 만약 그런 좋은 소식이 나온다는 걸 배제할 수 없잖아요. 가능성이 1마리라도 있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의 매매 방식으로 한다면 그렇게 해서 내린들 오른들 상관없이 보유를 하는 겁니다. 합병이 될 때까지 보유를 해서 그 기간 수익률 동안 이러고 먹으면 된다는 거예요. 매매는 그렇게 하는 것이고, 제가 지금부터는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면 공시를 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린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조회 공시 요구. 그러니까 한 달 내에 재답변하겠다 이런 건데, 지금 중요한 것은 이미 공시에 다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나온다? 자, 여기 보세요. 자기 주식 취득 결과 보고서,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여기도 또 나와요. 주요 사항 보고서로 자기 주식 취득 결정 보고서, 대량 주식 상황 보고서. 자, 여기 또 나옵니다. 자기 주식 취득 결과 보고서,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그리고 임원 주요 주주들이 또 주식을 매수한 부분들. 뭐예요?
지금 밑에서 4월부터 4월, 6월, 7월, 8월 이 주요 주주들이 계속 사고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서정진, 김영기, 김재영 요런 주요 주주들 그리고 이사진들 요런 쪽이랑 여기 보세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기 주식을 사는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 홀딩스라고 해가지고 아예 이 셀트리온 지주사가 지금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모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셀트리온 홀딩스가 나오죠. 그렇듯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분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입하는 모습을 우리가 공시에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뭐가 나오나. 최근 8월 9일 날 나왔던 요걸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보유 주식 등 보유 비율을 보시면 셀트리온 홀딩스, 여기 보시면 1,500주가량의 증가율이 있었습니다. 자, 대량 보유자는 누구예요? 셀트리온 홀딩스. 1,000주 정도 더 샀네. 요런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기 주식 취득을, 보유 상황을 보면, 쭉 보이시죠? 보유 주식 변동. 요거는 이제 최대 주주의 보유 변동 내역인데, 요런 것들이 취득 결과 보고서니까, 밑에 있겠죠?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을 하고 결과 보고서를 여기다 쓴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거겠죠? 5일 뒤에다가 딱 나오니까. 자, 그럼 자기 주식을 얼만큼 취득을 했다. 밑에 보시면, 여기 쭉 있죠. 자기 주식 취득 전 보유 현황이 있고 취득 결정일이 있어요. 취득 예상 기간이 있고, 취득 예정 주식이 있어요. 38만 주. 금액으로 따지면 243억 정도가 돼요. 243억 정도의 자기 주식을 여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취득을 해서 결과 보고서를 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셀트리온 홀딩스도 어느 정도 1,500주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꽤 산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셀트리온 홀딩스가 쭉 보시면 이제 요런 이제 보유 주식 등, 여기는 이제 보시면 직전 보고서에 여기 보시면 이제 뭐 3,000주 정도 늘었네요. 야금야금 3,000주 홀딩스가 또 사고 셀트리온 홀딩스가 또 1,500주 사고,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기 주식을 취득하고 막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있잖아요. 또 있습니다. 자, 보유 주식 변경 비율 여긴 좀 팔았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셀트리온 홀딩스가 팔았다가 다시 좀 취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 왜 이렇게 많이 팔았지 이때는? 그러더니 지금 다시 사. 자, 셀트리온 홀딩스가 여기서 보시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기 주식을 이렇게 좀 많이 팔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변동 이유가 나와요. 임원들한테 부여하기 위해서.
혹은 특별 관련자들의 주식 매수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먼저 이제 자기 주식을 팔고 이렇게 넘겨준단 말이에요. 조정 및 부여나 임원 해임 이런 것들도 있죠. 스톡옵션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셀트리온 홀딩스가 이 4월에 지금은 8월이니까 4개월 전에 이런 행동을 했던 거예요. 이 지금 셀트리온 홀딩스가 공시를 냈던 게 4월 3일이죠, 여기. 그러면 딱 이걸 또 여러분들 알아야 돼. 셀트리온 홀딩스가 이 상황 보고서를 냈던 거는 바로 여기 것 때문이에요. 소유 상황. 150만 주가 늘었고, 이것에 대해서 이 뒤에 갑자기 상황 보고서를 보니까 변동이 됐어요. 얼만큼? 또 140만 주를 팔게 되는 변동 상황이 나왔지만 여기를 보시면 달라요. 150만 주를 추가 매수한 부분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 뭐라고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같은 날이에요, 다. 셀트리온 홀딩스가 자기 주식을 산 다음에 다시 보고서를 할 때 판 거예요. 자, 그것은 뭘 의미하냐? 자, 이 사람들한테 준 거 아닌가? 서정진. 자, 소유 상황 볼게요. 70만 주를 서정진이 가져갔네. 이런 거예요. 자, 김영기. 이 사람은 누구야? 보니까 김영기 이 사람 누구야? 임원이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임원이네요. 이 사람한테 5,000주 줬네. 자, 그리고 또 김재현. 이분 볼게. 어떤 사람이야? 또 여기 비등기 임원이네. 얼마 줬어? 1200주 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산 거를 가지고 쭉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 주식도 여기도 보시면 이제 1200주. 이 사람은 또 누구예요? 비등기 임원. 이런 사람들한테 주식을 주기 위해서 4월에 매수를 했고 어느 정도 나간 것들은 이렇게 나갔다고 또 기록을 하고 들어온 건 들어온 거대로 기입을 하는 거예요. 자, 복식부기 장부랑 똑같아요. 그런 것은 근데 4월 달이에요. 굉장히 주식이 쌌을 때 이 비등기 임원, 등기 임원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주식을 매수해서 자기 임원들한테 나눠줬다는 거예요. 서정진, 이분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식을 또 얼마나 갖게 됐어? 소유 상황 볼게. 11%, 70만 주 늘어가지고 11% 요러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 누구예요? 뭐라고 돼 있을까? 요즘 서정진은 등기 임원, 회장 딱 돼 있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가 최근에 와가지고 또 셀트리온 홀딩스랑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서 또 요즘 4월에는 그랬지만 그 이후에 또 6월에 한 번, 7월에 한 번, 또 7월, 8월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주식 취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겠어요? 자, 보세요. 4월 달에 이런 쪽에서 주식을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때 매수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때 좀 이 준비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 합병 승인에 대한 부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주식을 조금 매입하지 않았나 싶은데 그게 늘어지니까 주가가 실망하면서 빠지고, 아, 이때 왜냐면 서정진이 갑자기 주식 눌리고 지주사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식 사가는데 자기들도 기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기대감에 막 상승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아직도 아니네. 그러다가 잠깐 이렇게 떴던 적이 있어요. 왜? 야, 너네 합병 안 되매. 안 해? 한 달 뒤에 재공시하겠습니다. 그러더니 빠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위치에서 정말 셀트리온 3사가 이제 합병을 하나, 그 초유의 관심사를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뭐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원래 코스닥 총대장이었습니다. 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들어오기 전까지는요. 자, 그런데 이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때문에 사실은 시가총액에서 뭐 밀렸지만 우리 총대장은 사실 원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맞아요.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여기다 담아뒀습니다. 가족 추천주. 눈치채셨겠지만, 자, 제가 못해도 10만원까지는 바로 보내드릴 수 있어요. 언제까지? 오늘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자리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갑니다. 휴미라만 봐도 그래요, 여러분들. 휴미라가 보통 약입니까, 이것이? 여러분들 합병이 없더라도 10만원은 갑니다. 그런데 합병이 있다면 훨씬 더 빨리 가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언제죠? 8월 14일이에요, 오늘. 중요한 것은 제가 요 3사 합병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깊게 해볼 건데, 이게 이 작업이 본격화됐다는 것은 지난달부터 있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까지는 재공시 기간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정말 사실 기대를 했던 부분이 뭐냐면, 셀트리온에서 지금 7월에 그것이 나왔어요. 7월에 합병 주관사 선정이 완료됐다는 요 소식이 사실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 헬스케어랑 뭐 제약이랑 뭐 셀트리온 세 개가 있지만 셀트리온에서 나왔어요. 합병 주관사를 선정을 완료했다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됐다면 뭐 KB증권이 될 수 있고 뭐 어떤 뭐 기업이 될 수 있지만 이게 됐다면 이제는 시간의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이 합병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주관사는 선정된 부분으로 계속할 겁니다. 주관사와의 협의를 통해 재공시하겠습니다라는 소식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떠한 형태로 합병이 되는가, 뭐 이런 부분들인데 결국은 다 세 개의 기업이 합병이 3사가 합병하는 것이 일단은 유력하게 우리가 보고 있는 그림이에요. 뭐가 빠지고 뭐 어떤 뭐 임원들 어떻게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다 같이 정말 이제 뭐 기존 이사회라든가 임원이라든가 뭐 여기 서정진 회장이나 두 아들들이나 다 같이 아마 한 조직으로 이제 묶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또한 셀트리온이 중심이 돼가지고 코스피에 있는 셀트리온이 중심이 돼가지고 요 둘을 흡수 합병하는 형태로 가면서 여기에 있는 주식을 뭐 2대1이면 2대1, 3대1이면 3대1 요런 식으로 배분하는 요런 과정으로 사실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건 옛날부터 나왔던 소식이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어느 순간 셀트리온과의 합병이 완벽하게 공시가 딱 나오는 순간 거래가 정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게 되면 거래가 정지되면서 그 가격을 비율로 몇 대 몇으로 셀트리온 주식으로 주는 그런 방식이 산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입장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7만원짜리를 갖고 있으면 셀트리온을 보면 15만 6천원이거든요. 거의 2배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서 차익이 좀 나오는데 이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2배예요. 가격 차이는 2배란 말이에요. 내가 셀트리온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셀트리온 두 주를 갖고 있는 것과 가격은 헬스케어 두 주를 갖고 있는 것과 가격은 비슷해요. 그런데 만약에 요거를 1.5배수를 준다면 한 주 갖고 있는데 두 주를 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1.5배수를 줘가지고 야, 근데 이렇게 되면 누가 유리한 거예요? 누가 유리한 걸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러면 요렇게 말하면 좀 헷갈리겠구나. 자, 가격은 지금 셀트리온 한 주를 갖고 있는 가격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두 주를 갖고 있는 것과 여러분들이 가격은 똑같아요. 총액이 똑같죠. 그런데 셀트리온 한 주에 만약에 셀트리온 0.5주를 주어야 똑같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한 주에 뭐 셀트리온 0.7주를 주겠다, 0.8주를 주겠다. 이런 걸 만약 비율로 따지면 1주당 1.2주를 줘야지 지금 가격으로 맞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2.3주를 주겠다, 2.7주를 주겠다. 이렇게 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유리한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산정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이런 주식을 매수하는 입장에서 가장 유리하도록 좀 이제 형성이 되지 않을까. 서정진 이 회장님이 이런 주식을 계속 매입하는 이유랑 이런 것들이 좀 맞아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합병에 대한 공시가 나와서 어떤 세부적인 사항이 확정이 된다면 그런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딱 그 합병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동시에 이 합병이 된다, 성사가 된다라는 동시에 세부 사항이 만약에 공시가 되잖아요. 그 순간 차익 거래가 없도록 급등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 셀트리온이 10% 오른다면 그에 맞게 차익 거래가 없도록, 예를 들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2% 떴을 때 이걸 바꿨을 때 똑같은 가치가 되도록, 지금은 2대1이지만 셀트리온이 10% 오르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30% 올라버리면 비율이 얼추 맞게끔 또 이동이 된단 말이야. 아무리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유자가 이득을 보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제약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 합병이 나면 셀트리온도 상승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수혜를 받는 기업은 사실 헬스케어나 제약 쪽에서 이 비율의 차이에 따라서 차익 거래가 없도록 급등이 나와서 그 동등함을 맞춰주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부터 40%는 올라야 동등해지는디, 그러면은 상한가 치고 10% 올 거예요. 옛날에 그런 거 다 해보셨잖아요. 어떤 저기 지금 다른 대주주가 공개 매수한다고 그러면은 공개 매수 가격까지 주가가 그냥 올라버리잖아요. 근데 그 공개 매수가가 너무 높으면 상한가 하고 또 치는 거고, 요런 거랑 똑같아요. 시장은 차익거래를 없도록 딱 형성을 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요 차익을 내야 되는데, 결국은 셀트리온은 장기 보유의 입장인 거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은 단기간의 어떤 그런 합병 비율의 차이로 인한 차익 거래가 가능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요 부분을 조금 이제 중점적으로 보고, 셀트리온은 추천을 한다기보다는 물론 오르겠죠, 합병하면. 그런데 단기적으로 이런 차익 거래를 노려보면서 급등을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들이 되면 결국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재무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고 어떤 수급들이 어떻게 좀 세 개로 나눠졌던 것들이 상당 부분 셀트리온 쪽으로 다시 수급을 몰려주게 하면서 이런 모멘텀이 있을 때 또 생각보다 좋은 상승을 내고, 지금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거잖아요. 바이오주가 지금 대세 상승을 또 맞아가는 시점에 이런 가장 큰 모멘텀이 셀트리온들한테 붙었다는 게 생각보다 조금 이번에 기회를 잘 잡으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다시 이 셀트리온 코스닥의 왕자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시간이 좀 더 지났을 때 우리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 코스피로 그렇게 넘어가 버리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그렇게 코스닥으로 넘어가 버리면 우리 코스닥 대장은 누가 하나? 누가 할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해야지. <laughs> 이거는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총 한 13조 정도 되는, 13위 정도 되는데 요것이 또 1위까지 올랐을지 누가 합니까? 자, 그런 부분은 좀 중요하겠죠. 포스코 DX도 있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 오늘 아마 셀트리온 요 형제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